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제 고향 같은 남양주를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용인에서 3개를 촬영을 하고 이제 넘어와서 2개를 더 촬영을 할 건데, 오늘 이렇게 촬영을 계속 연속으로 하다 보니까 입에서 정말 단내가 날 정도이긴 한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타운하우스는 신축은 아니고요. 잔여세대 미분양 두 세대가 남아 있어서 촬영을 하러 온 건데, 하나는 앞마당과 뒷마당이 있는 테라스 타입, 또 하나는 복층 타입, 이렇게 두 세대가 남아 있거든요. 그런데 계속 잔여로 남아 있다 보니까 이 벽지라든지 이런 게 조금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서 이번에 완전하게 리모델링 해서 다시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요. 타운하우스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운하우스 현장, 여기서 입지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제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이 앞은 천마산입니다. 천마산 view가 정말 멋있는 타운하우스 현장인데요. 실제 현장이 위치해 있는 곳은 저 앞에 있는데 제가 지금 공터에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초등학교는 이 마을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차로는 한 3분 정도면 초등학교 통학은 가능하고요. 마을 안에는 기본적인 편의가 다 갖춰져 있고, 기본 이상의 편의시설을 포함해서 중고등학교는 여기서 좌측으로 쭉 따라 내려가면 마석 시내가 나옵니다. 거기까지 차량 한 7에서 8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거기에는 마석역도 있고 그다음에 대형 마트도 있고요, 중고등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 이러니까요. 기본적인 거는 마을에서 해결을 하고 기본 이상의 것들은 시내에 가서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시내까지 10분이 걸리지 않는 타운하우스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쪽 앞으로 이동을 해서 주차장 보고 내부 영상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1층 테라스 타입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이 앞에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납량 특집을 한번 <laughs> 했었죠. 그런데 오늘은 그냥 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올라오는 이 구간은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맨 끝에 동에 있는 1층 테라스 타입인데 주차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자, 제가 저 앞에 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빠르게 좀 이동을 해봤는데요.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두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안쪽으로 라인이 안 그려져 있잖아요. 자, 이 안쪽까지 해서 추가 주차를 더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대당 두 대는 겹주차이긴 하지만 모두 가능합니다. 내 차만 두 대를 앞뒤로 댄다면 불편할 일은 없겠죠. 자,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공동현관 지나서
비밀번호.
자, 또 하나의 공동현관을 지나면 자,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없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는 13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올라가는 버튼이 있고, 자, 이쪽에도 버튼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타입은 1층에 있으니까요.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먼저 소개해드릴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약 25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5평, 테라스는 별도입니다. 세대현관은 이 가로폭이 조금 넉넉한 편입니다. 신발장은 3칸이고 아래쪽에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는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이번에 이렇게 따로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 원래 기존에는 이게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중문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로 이렇게 들어오면 아주 널찍한 거실이 나오게 되는데 먼저 거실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를 제가 표시를 좀 해드릴 건데 이 주방으로 이어지는 이 구간까지 해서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폭이나 소파 자리 쪽은 뭐 아주 넉넉하다 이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이어지는 이 구간 자체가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방향은 서북향입니다. 예, 요거는 밖에 나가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사용된 창호는 KCC 이중창이 사용이 됐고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는 안쪽이 잘 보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거실 쪽에 하나, 안방에 하나 이렇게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앞으로 아주 넓은 대형 테라스가 있는데요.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에는 수도하고 전기 콘센트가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저 반대쪽까지 해서 10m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대형 테라스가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처마 라인은 살짝 이쪽에 만들어져 있긴 한데 요거 가지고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땐 이쪽에 어닝이나 지금 이렇게 된 상태로 쓰셔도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좀 계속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제가 방향을 서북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뚫려 있는 이쪽 있죠. 이쪽이 서쪽입니다. 그리고 북쪽은 정면이 아니고 이쪽입니다. 이쪽이 정확하게 북쪽이에요. 그래서 북쪽, 제가 서북향이라고 하면 북쪽을 이쪽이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쪽이 서쪽이고 북쪽은 완전히 저쪽입니다. 그러니까 정중앙이기 때문에 제가 서북향이다 이런 표현을 한 거고요. 그럼 빛이 안 들어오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현장을 작년에서부터 계속 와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후가 되면, 그러니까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는 시간이 되면 이쪽에서 빛은 아주 잘 들어옵니다. 다만 자, 이 거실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는 다른 동이 있기 때문에 안쪽까지는 깊숙이 들어오진 않더라도 해가 닿지 않는 위치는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이 끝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산, 작은 야산을 바라볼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다른 타입을 소개할 때는 이렇진 않았는데 여기는 끝에 붙어 있어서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한 이렇게 앞에, 거실 앞에 넓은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닥은 주방까지 이어지는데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설명을 한번 드릴 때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주방 쪽에선 애매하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땐 여기가 식탁 자리는 아닙니다. 아닌데 여기에 식탁을 놓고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거실 라인 자체를 침범하지는 않기 때문에 식탁 자리는 아니지만 이쪽에다가 4인용 또는 6인용 식탁을 놓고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메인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매립형 전기 콘센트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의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상하부장이 이쪽까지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넉넉한 주방 수납 공간이고, 싱크볼은 한샘 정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메인 쿡탑 3구 전기레인지가 있는 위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도 아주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위에는 수납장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말씀 안 드렸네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냉장고 두 대를 나란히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뒤쪽으로 나가면 제가 납량 특집 할 때 여기 바로 이 옆세대에 서서 했었던 건데요. 자, 뒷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여기 살짝 납량 특집이 들어가긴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쪽까지 와서 보면 앞에 보이시죠? 묘 두 개가 보이기는 하는데 지난번에도 와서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 가보면 내 눈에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의 차이가 좀 있을 뿐이지 대부분은 이렇게 산 중턱을 깎아서 만든 그런 단지를 형성한 곳들은 이런 곳들이 주변에 꼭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가만히 되시는 분들만 이 현장을 볼 수가 있겠죠.
이 뒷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전원주택 마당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앞뒤로 확보가 되어 있어서 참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으니까 메인 욕실을 좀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욕조는 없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샤워 공간이 칸막이 샤워부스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옆에 세면대, 양변기 다 되어 있고요. 선반은 양변기 라인 위쪽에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수납장이 달려 있고요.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시설은 잘 되어 있는 넉넉한 메인 욕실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가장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공간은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적당한 크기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는데요. 중간 방이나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그냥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좋을 방이 이쪽에 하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건너가면 주방 옆에 있는 방이 바로 중간방입니다. 그런데 이 중간방이 안방 정도 되는 사이즈다 보니까 상당히 넉넉하고 붙박이장도 보시는 것처럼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에까지 채워놓은 게 아니라 비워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컴퓨터 책상 같은 거 갖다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거실 앞이 서북향이라면 여기는 남동향이 되겠죠. 그래서 방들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창이 그렇게 나 있는 거고요. 이제 나가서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방하고 크기는 거의 같습니다. 연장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를 안방으로 쓰시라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지 사실 어느 쪽을 안방으로 써도 좋을 정도로 크기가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다 채워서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위에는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안방으로 쓰시지 않을까 싶고요. 뒤에는 연장 공간이 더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도 작진 않습니다. 의자 갖다 놓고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파우더룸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안방이니까 안방 욕실도 있어야겠죠. 예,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기가 따로 달려있진 않고요. 세면대하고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공간 자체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샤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 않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선반이고 수납장도 만들어져 있고요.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 그리고 환풍시설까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오랜만에 남양주에 와서 리모델링, 완벽한 리모델링을 한 세대 하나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하고 똑같은 구조이긴 한데 이 내부를 확 바꿔서 이렇게 다시 잔여세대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요. 타운하우스 이 가격대에서 찾고 있었다 그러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테라스 타입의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앞에도 테라스가 있고 뒤에도 마당같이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이런 타운하우스, 남양주에 있으니까요. 주말에 나오셔서 직접 쭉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건너가서 4층 복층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